지금이 어떤 때냐 하면 3차 대전이 일어날지 말지 할 때입니다. 1, 2차 대전이 언제 일어났냐? 우리가 지구촌에서 인간이 30% 성장을 했을 때 1, 2차 대전이 일어난 거예요. 그런데 지금은 어떤 때 70% 일어난 거예요. 요때 3대7의 법칙 때문에 요때 또 한번 정리를 해야 되니까 이 정리를 하는 게 3차 대전이라고 하는 겁니다. 그러면 1, 2차 대전은 일어날 게 일어난 거고, 그렇게 해서 우리가 전쟁을 멈추고 발전을 하자. 이래가지고 우리가 발전한 게 70%로 온 거죠. 인간 진화가 70%로 온 겁니다, 지금. 그렇게 인류 사회가 70% 성장을 해버린 거예요. 전쟁을 안 하고, 서로가 분쟁은 조금 있어도 최고 전쟁을 안 하면서 온 시대가 지금 우리가 왔으니까, 그래서 인구도 불어나고, 이제 70%까지 성장을 한 거죠. 그 인구도 30억으로 정지를 해놨던 게 1차 대전 때고, 30%대 했기 때문에 30억이 남아 있었던 인구로 갖고 다시 지구촌이 운행이 된 거죠. 그때 우리 대한민국이 3천만 동포를 남겨놓은 거예요. 일당백으로. 그렇게 해서 우리가 성장을 했는데 지금은 인류가 70억 시대를 맞이했다는 거죠. 인구 조정이 이 지구에 지금 숫자로 해가지고 에너지 질량을 맞춰 나가는 거거든. 그래서 70%, 그렇게 70억 시대. 여기에 왔는데 요때 한번 또 조정을 하죠.
초년에 이렇게 된 거를 이거 뺏기고 나면은.